주신 말씀 가운데 동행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강물에 흘려보내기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이제 출애굽에 대해서는 정말로 많은 설교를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어, 이 출애굽 시기 이전에 요셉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요셉의 시대가 어떤 시대였냐면 이집트 가운데 재앙이 오기 전 일곱 해의 풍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일곱 해의 재앙인 흉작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도 요셉은 그 이집트 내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 이스라엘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자신의 가족이 이주하여 오게 되고 고센 땅이라는 가나안과 가장 가까운 곳, 그리고 목축업을 할 수 있는 그 땅에 그 식구들을 둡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시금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있게 해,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요셉과 함께 했었던 그 시대에는 이집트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굉장히 우대하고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 자기들이 싫어했던 목축업을 이들이 감당해 주니까 오히려 고마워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시대가 끝나고 다시금 이집트의 새 왕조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역사를 쭉 보시면은 이 요셉의 때가 정말 약간 특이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요셉과 동일한 민족이 이집트의 정권을 잡은 때였거든요. 그래서 요셉을 조금 더 환대하고 조금 더 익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는데 기존에 살고 있었던 이집트 본래의 민족이 이 요셉의 시대가 끝난 다음에 정권을 다시 잡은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될까요? 얘네는 같은 민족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하고 이 원래 본 이집트인들은. 그러니까 압박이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요셉의 때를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왕조가 끊겼기 때문에. 그러나 이 이스라엘 남은 민족들이 이스라엘로 가기 위한 가장 적절한 곳, 그리고 자신들의 정체성, 목축업을 했던 그것들을 잃지 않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는 이 이집트의 보호를 받았기 때문에 정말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많이 많이 늘어나게 돼요. 근데 한 민족이 한 지역에서 같은 공동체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왕조들은 불안해합니다.
이들의 힘이 세지면 어떡하지? 이들의 힘이 나의 권력을 침략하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들을 하게 되니까 이 이집트의 왕들, 바뀐 왕조에서는 이 이스라엘을 억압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국고성을 짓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투입하기 시작하죠. 벽돌을 구워라, 나무를 날라라, 온갖 힘든 일들을 계속해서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스라엘의 수가 줄어들거나 아니면은 이들의 성세가 막혀버리겠지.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은 계속해서 불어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취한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산파를 불러서 산파들에게, 히브리 산파들에게 아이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즉시 죽이라고 하는데, 이 히브리 산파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살려두죠. 그래서 변명을 뭐라고 하냐면, 이 히브리 남자아이들은 태어났을 때에, 태어나기 직전에까지 이 뱃속에서 너무 건강해서 내가 달려가서 그 아이를 받으려고 하기 전에 이미 나와 있더라. 근데 어떻게 죽이냐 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집트 왕이 뭐라고 명령을 내립니까? 그럼 태어난 다음에 나일 강가에 남자아이들 다 버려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지금 한 가정이 태어난 겁니다. 우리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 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지금 이 상황 가운데 한 가정이 성경에 나오게 되는 거죠. 정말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요. 내 자녀 중에 아들만 태어나면은 나일 강가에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 만난 내 아이를 보고 걱정스러운 거죠. 바로 밑을 봐야 됩니다. 아이가 남자의 아이인지 여자아이인지. 그리고 더 슬픈 건 무엇입니까? 남자아이면 꼼지락거리고 있는 그 아이를 강에 던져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레위 지파의 한 여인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이름은 요게벳. 요게벳. 이 여인의 남편의 이름은 아므람입니다. 근데 이 부부에게는 세 살 난 아론, 그리고 남자아이가 있었고 이미 일곱 살 정도의 미리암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 가정의 셋째 아이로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아이를 보니까 너무 준수한 겁니다. 아, 이 아이는 정말로 특별한 것 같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요게벳이 목숨을 걸고 이 아이를 숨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이를, 어린 아이가 맨 처음엔 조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자라나면 어떻게 되죠? 행동 반경이 커집니다. 활동도 늘어납니다. 우는 소리도 우렁차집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아이를 석 달이 지난 후에는 키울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습니까? 바로 버렸다고 하더라도 가슴이 아픈데 이미 석 달씩이나 어떻게든 숨겨가면서 내 젖을 먹이고 내가 키워왔던 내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이제 이 아이를 나일강에 내어 던져 죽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신의 의지가 아니죠. 세상의 흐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닥쳐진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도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내가 뜻하진 않았지만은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그냥 흘려보내야 되고 내어 던져야 되고 버려야 되는 것, 손을 놔줘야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내가 꿈꾸던 꿈을 포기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싶었던 재물을 내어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외칠까요? 하나님, 왜? 왜 나한테? 이러한 일을 왜 나한테 겪게 만드십니까? 이렇게 하긴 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외쳐봤자 어차피 결단은 해야 되는 것이고 내어 던져야 되는 것은 내어 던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닥친 처절하고 괴로운 결심의 시간, 이거는 요게벳에게도 당연하게 이 가정에게도 닥쳐왔습니다. 이 시간에 요게벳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러니까 이 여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이 아이가 바로 물에 잠기지 않도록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을 바르는 겁니다. 물이 새지 않도록. 나무진을 칠하는 겁니다. 꼼꼼하게 칠하는 겁니다. 물이 새지 않아서 이 아이가 떠내려 갈지언정 물에 빠지지 않았으면 하는 심정으로. 그리고 어디에다 둡니까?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왜냐하면 흘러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아이의 엄마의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이제 엄마의 손에서 아이는 떠나게 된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배 전에 우리 집사님들하고도 얘기했지만 그 T형, 사고형들이 생각할 때 이 아이들에 대해서 세 가지로 결론을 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아이의 결론은 이거밖에 안 됩니다. 가장 먼저 그 자리에서 굶어 죽는다. 흘러내리지 않으면, 누가 돌봐주지 않으면, 그리고 배고픔을 느끼고 뒤척이기 때문에 강에 빠져 죽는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을 만나는데 히브리 아이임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 의하여 죽는다. 아무리 생각해도 특별한 기적이 없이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세 가지의 결론을 내려봤지만은 다 모든 것이 사람의 생각에는 그 끝의 결과는 죽음이 돼. 죽음이 확정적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눈여겨볼 단 하나의 그 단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상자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는 일상적으로 이 상자를 사용할 때 쓰는 단어가 뭐냐면 히브리어 아르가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어떤 단어를 쓰냐면은 테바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테바라는 단어가 어, 그쵸. 아시는 바와 같이 노아의 방주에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를 강에 띄울 때 사용한 상자는 단순한 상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요게벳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보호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상자를 준비한 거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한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이 방주 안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방주 안에 놓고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벳과 관련된 찬양의 가사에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렇게 하나님께 이 아이를 맡겼을 때에 노아의 방주로 천지가 다 홍수로 몰아치고 모든 생명체가 방주 안에 있는 것 외에 다 죽었을 때에도 노아의 가족과 그 방주 안에 탄 생명체들을 지켰듯이 이 아이를 하나님께서 지키시리라 이 믿음을 가지고 지금 요게벳은 이 강에 흘려 보낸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이 믿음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반응을 하셨습니다. 갈대 사이에 띄운 이후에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기 위해서 이 근처로 오게 됩니다. 오 절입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아멘. 바로 왕의 딸이 갈대 상자의 아이를 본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어떤 상황인지를 단번에 파악하게 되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족이 다릅니다. 그래서 생김새만 봐도 아, 이 사람은, 이 아이는 히브리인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주가 어떤 존재입니까? 이집트의 권력이죠. 당연히 내려놓아야 됩니다. 근데 불쌍함을 여기게 됩니다. 불쌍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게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불쌍함을 채워 넣어준 겁니다. 근데 그때 누가 등장하냐면 이 아이의 누나 미리암입니다. 공주면 당연히 그 주위에 호위가 엄청나게 많겠죠. 그리고 목욕을 하러 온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시녀들과 또 주위에 호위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미리암이 특이하게 그 근처까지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기적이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말을 겁니다. 제가 아주 좋은 제안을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가 아니라 공주를 위하여 아이에게 유모를 통해 젖을 먹이게 할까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 당신을 위하여입니다. 아이를 위하여가 아니라 당신을 위하여. 정말 현명한 말이죠. 지금 연민을 느끼고 있는 이 공주에게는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이를 키워줄 사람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 연민은 누구로부터 시작됩니까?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말은 이 공주한테 있어서는 최적의 설득력이 있는 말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공주가 딱 한마디 합니다. 가라. 그리고 이 아기는 생명을 얻습니다. 미리암이 누구를 데려올까요? 어머니 요게벳을 데려옵니다. 놀랍게도 기적은 이어졌습니다. 바로왕의 딸 미리암과 요게벳에게 이 아이를 살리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돈도 줄 테니까 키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은 단순하게 이 모세를 그래 살게 해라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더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재물까지도 주시는 역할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키울 수 있는 여건까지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게벳은 지금 믿음으로 강물에 아이를 흘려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을 믿으면서 이 아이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갈 때 방주에 태워보낸 것입니다. 차가운 나일 강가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으로 나의 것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내어드린 것이죠. 이때 하나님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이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그 가정을 도우셨고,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 우리는 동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동행은 다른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내가 받았으니 나의 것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내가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이것이 동행이죠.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에 내 삶을 흘려보내는 것이 바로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내가 정말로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내 손에 붙잡았던 것들을 흘려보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꽉 쥐은 이 손을 놓지를 않습니다.
이건 어차피 지금 계속해서 땡겨지고 있는데도 나는 놓지 않습니다. 아까워. 이거 내 건데. 내 건데. 어떻게 되게 될까요? 나도 같이 끌려 들어가게 되는 거죠. 허우적거리는 겁니다. 숨쉬기 어려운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놓아야 되는데 놓지 못하는 겁니다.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당연히 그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놓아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포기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아니면 반대로 허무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잃었어. 나는 모든 것이 잘 되지 않아. 나는 모든 것이 엉망이야. 라고 자신의 허무함 가운데 빠져서 허우적거리기도 합니다. 근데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날까요? 이 두 가지는 모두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에 단순하게 내 상황이 이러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나는 포기하는 거야. 나는 내가 가진 거 포기할 수 없어. 나는 끝까지 붙잡을 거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흘려보낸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내어 보낸다면 오늘 본문의 아이처럼 살 수 있고 그 가정은 살아날 수 있고 또 건져질 수 있습니다. 모세라고 이름이 지어집니다. 십 절을 보면 모세라는 이름의 뜻이 나옵니다. 어떤 뜻이냐면 건져냄입니다. 나는 흘려보냈지만 하나님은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나는 믿음으로 흘려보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끄집어내고 그 끄집어낸 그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자에서 그 모든 것들을 내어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를 건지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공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무언가 내가 내어놔야 되고 내가 무언가 흘려보내야 된다는 그 때가 됐을 때에 그 흘려보냄을 인정하시고 나의 삶을 바꿔주시는 이, 나의 삶을 강하게 하시는 이, 나의 삶을 채워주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내 소중한 것들 어쩔 수 없이 흘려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적절한 것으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으시면서 날마다 동행하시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제가 찬양 하나를 준비했는데 우리 유목사님이 안 계셔가지고 컴퓨터에 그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잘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우리가 이 찬양을 들었을 때에 가장 저한테 있어서 가장 강력하게 오는 말씀은 이거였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리고 너의 삶의 참주인이 누군가? 아, 우리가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참주인이 누구인가? 나를 이끄시는 자가 누구이신가? 또 하나님 그 손에 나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또한 하나님 손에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걸음걸음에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 맡길 수 있는 복된 주와 동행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